미셸 쿠 h 이 퇴장했고 김연아 선수가 다시 등장 d 군요 마이크를 들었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네, 즐겁게 I s 하 i n g Jamie Michael Drummondel. Hey, yeah, yeah. Hey, yeah, yeah. Hey, y e 이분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바로 미셸카 선수입니다. 김연아 선수가 미셸카 선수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It's so great to be back in Korea. Thank you so much for the warm welcome. I'm very honored that Yuna calls me her role model. She's a very special skater. And she's a very special person. Many little girls all around the world look up to her. She's a great Olympic champion. 아이스아이스스케이트 <laughs> <laughs> 여러분, 불빛을 밝혀주세요. 자, 관중들이 이, 이, 형광봉을 일제히 밝혔고요. 피규의 여왕과 피규의 전설이 들려주는 꿈의 이야기. 미셸 관과 김연아의 숨막히는 공연이 시작됩니다. 여러분, 모두 함께 별빛을 밝혀주세요. 머라이어 케어리의 히어로에 맞춰서 미셸 콴과 김연아가 합동 공연을 시작합니다. 얼마나 행복해요, 어, 김연아 선수를 우리가 갖고 있고 미셸 콴과 동시에 우리가 볼수 있으니 그렇습니다. 아, 서두르기 치는데요. 자신의 영웅을 보면서 꿈을 꿔왔고요, 이루었습니다. 이제 그 영웅 앞에서 당당히 영웅이 되어 있는 김연아 선수입니다. 두 선수가 이 10년 차이잖아요. 네. 1980년생, 1990년생. 음. 10년이면 언니라고 불러도 되는 글쎄. <laughs> 자, 이제 1부가 끝났고요. 잠시 후에 2부를 함께 하시겠습니다. 여기는 일상 킨텍스 특설 링크입니다.